안녕하세요. 연주부커넥트 연주부입니다. 자, 오늘은 GPD Win5가 드디어 가격을 공개를 했고요. 그리고 거의 날짜들도 확정적으로 이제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상황에서 UMPC들을 이제 입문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실 것 같아서 일단 GPD Win5 소식부터 빨리 전달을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재 대기업군들에서 나오는 로갈리 2나 뭐 리정고 2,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 뭐 클로 3세대부터 G2 익스트림 관련된 부분들과 어떻게 차이가 나고 갈아타거나 뭐 입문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걸 빨리 중고로 처분하고 넘어가야 되는지 등등 여러 가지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GPD Win5가 드디어 뭐 공개가 됐고요. 이걸로 인해서 2025년 10월부터는 거의 모든 UMPC들 뿐만이 아니고 뭐 노트북이나 데스크탑도 뭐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UMPC 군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10월에 다 몰려 있습니다. 로갈리 2 같은 경우도 글로벌이죠. 국내에서 정식 발매할 수도 있는 그 기간이 10월 16일로 잡혀 있고, 리정고 2 같은 경우도 정식 공개는 아직 안 됐지만 글로벌 같은 경우는 거의 10월 26일에서 10월 27일 정도 국내 정식 발매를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오늘 또 리정고 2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이미 예약을 받았는데 한 달 정도 또 delay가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제 나오는 원조급의 UMPC 브랜드들이죠. GPD나 onexplayer, 그 다음에 ayaneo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 G2 익스트림 HX370과 동급인 custom APU를 이제 발매를 하고 생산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지만, 원조 UMPC들은 한 단계 더 올라간 급의 AMD Ryzen AI Max Plus 395를 탑재한 기기들을 하나둘씩 마케팅을 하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GPD Win5가 가장 관심이 많은 이유가 최초로 이제 AI Max Plus 395로 발매가 되는데 제일 빠르게 홍보도 했고 그 다음에 발매도 제일 빠르게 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지금 공개가 됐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요 기준에서도 분명히 갭차가 굉장히 클 거라서 그 부분을 빠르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GPD Win5부터 먼저 좀 알아볼게요. 자, AI Max Plus 395라는 거는 흔히 우리가 에이수스 제품 중에 Z13이라고 해가지고 2025년 모델 있죠. 거의 데스크탑 이제 그래픽 카드 부분으로 보자면은 거의 4060 정도 되는 스펙을 가진 녀석입니다. 지금 이제 해외 리뷰들도 하나둘씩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그것과 동시에 리정고 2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죠. 자, 그래서 GPD Win5가 왜 이렇게 관심이 많으냐, 이 부분부터 좀 짚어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최초로 4060의 동급인 APU가 탑재가 되는데 그게 이제 395라는 스펙을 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원래는 전력이 높아야지만 제대로 된 성능을 끌어낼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 조그만 UMPC에 그거를 넣어가지고 성능을 끌어올리겠지만 발열 관리라든지 배터리라든지 그 다음에 throttling이 걸릴 수 있는 그런 발열이라든지, 그리고 30W 이상 뭐 50이라든지 아니면 60이라든지 70W 정도를 줬을 때 제 성능이 나오는 걸로 유명한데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되는지 등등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저도 궁금했고요. 자, 일단 가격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정리를 좀 해왔는데, 일단은 뭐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되는 부분들은 있지만 사전 예약 말고 그냥 일반 정상 판매가 부분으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Win5 같은 경우는 max 385로도 나오고 395로 나오는데 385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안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거 사느니 차라리 G2 익스트림으로 그냥 가성비로 가시는 게 좋아요. 395 기준으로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395는 32기가의 2TB 기준이 약 1404달러 기준이니까 거의 한 230만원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64기가에 4테라가 이제 달려 있는 것 같은 경우는 14,900 아니구나 2106달러고 14,999 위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한 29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최초로 램이 이제 64기가가 최고였었는데 128이 나와요. 128 같은 경우는 아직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가격이. 그리고 이 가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이제 나왔는데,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뭐 64기가의 4테라가 지금 290만원 정도면은 한 320에서 340 정도 사이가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뭐 외장 배터리도 달려 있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정품 독이랑 외장 그 배터리랑 패키지로 또 구성해서 판매를 한다고 해요. 당연히 이제 사전 예약, 얼리 버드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빠르게 예약을 하면은 조금 더 할인된 금액을 할 수는 있겠지만, 국내에서도 이제 해외 직구 대행을 해주시는 뭐 타오투코리아라든지 아니면 BGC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는 또 이제 가격 타협이라든지 여러 가지 할 부분들이 있어서 이게 up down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한 300만 원 선 아니면 250만 원 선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격은 뭐 이렇다 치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분배가 될 거예요. 클로 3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129만 9천 원에 출시가 됐었죠. 1테라 모델로. 그래서 저도 지금 잘 쓰고 있는데 G2 익스트림이란 말이에요. HX370 기준으로 120, 그러니까 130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여기서 조금만 더 투자를 한다는 기준도 사람마다 다 틀릴 겁니다. 한 2, 30만 원만 해도 나는 비싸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2, 30에서 뭐 한 50만 원 정도 선 더 올라가는 거면 성능이 완전 다른데? 그럼 난 당연히 저쪽으로 가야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야 뭐 리뷰를 해야 되고 궁금하면 못 참는 성격이고 무조건 사야 되면은 최고 사양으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GPD Win5를 구매한다 그러면은 128에 4테라 짜리를 아마 사지 않을까 싶기는 하지만 저의 기준에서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는 그 ayaneo 넥스트 2 똑같이 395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여러 가지 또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미리 좀 볼 수 있는 게 GPD Win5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스펙 정리들이 홈페이지 그 GPD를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서 more이라고 눌러 보시면은 GPD5에 대한 이제 공식적인 상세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28까지 최초로 이제 나오는데 요 부분이고, 이제 외장 배터리 그때 한번 제가 리뷰를 했었죠. 그래서 배터리가 탑재된 상태가 아니고 떼어져서 나오는 상태, 그리고 뭐 보조 배터리나 전원 플러그를 따로 이제 C타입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서 나옵니다. 탈착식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결정사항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외장 배터리 사용하는 부분보다는 그냥 뭐 독모드 연결이라든지 아니면은 C타입으로 딱 맞는 와트수를 연결을 해서 충전도 하면서 동시에 출력도 어느 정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으로 하는 게 좋겠죠. 자, 여기에 이제 상세 부분들이 조금씩 올라왔는데 AI Max 플러스 395 뭐 올라가는 거 이제 다들 아실 거고, 7인치에 100 이제 1080p FHD죠. 120주사율로 나오는 거고, 뭐 나머지는 GPD Win4랑 거의 뭐 흡사한데 조금 더 크기가 큰 정도. 여기서 조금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요 미니 SSD라는 게 하나가 이제 들어가는데, 요게 최초로 UMPC에서 먼저 시작을 하는 게 GPD Win5이기도 해요. 나중에 그 onexplayer 슈퍼 X라고 해가지고 그 Z13처럼 노트북 계열로 395로 또 나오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도 미니 SSD를 지금 어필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이제는 마이크로 SD 카드보다는 미니 SSD 슬롯 형식을 더 추구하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요거가 아마 닌텐도 스위치 2처럼 익스트림 아, 익스트림이 아니지. 익스프레스 SD 카드처럼 조금 가격들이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나중에 조금 더 살펴보면서 가격이 좀 안정화되면 SSD 뭐 교체를 하지 않더라도 요거 하나 꼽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외장 그 전원 플러그 같은 경우도 100에서 거의 한 120W 아니면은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뭐 60 아니면 75W 정도 되는 아답터를 제공을 했었는데 요번에는 뭐 180W 그냥 딱 땡 하고 그냥 <laughs> 내버리는 거더라고요. 아마 크기나 무게는 굉장히 무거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80WC 이제 외장 배터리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탑재가 된다고 하고 패키지 구성 안에 들어간다고 해요. 자, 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램이고 이제 VRAM 할당인데 VRAM이 96기가까지 올라갑니다. 요거는 거의 지금 리뷰들 올라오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웬만한 게임들이 이제 G2 익스트림 기준으로 HX370 같은 경우도 뭐 한 23에서 30W까지 TDP를 올려서 쓰게 되면은 그래도 최신 triple A 게임들이 그래픽을 낮음이나 아니면은 보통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upscaling 하는 부분을 뭐 성능이나 아니면 초고성능으로 해놓고 하는데 이제는 뭐 그냥 대놓고 높음이나 울트라 최고치까지 그냥 올려서 사용을 해도 60프레임을 뽑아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스팀OS의 약간 비공식화라고 할 수 있죠. Bazzite OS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공식으로 우리는 지원을 한다라고 지금 요번에 나왔어요. 그래서 스팀OS 같은 부분으로 이제 Bazzite OS를 쓸 수 있는 건데 요것도 제가 리뷰를 한 번도 안 다뤘던 이유가 워낙에 이제 혼란을 줄 수 있는 요소도 있고 제가 이제 뭐 설치 방법이나 뭐 여러 가지를 알려드리더라도 사람마다 다 틀린 환경에서 사기 때문에 누구는 오류나고 누구는 잘 되고 이런 부분 하게 되면은 저한테 오는 피드백들이 너무 많고 또 평들이 또 많이 갈라질 거라서 저는 일부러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요번에 GPD Win5에서는 공식이라고 하니까 그 부분은 또 어떻게 나올지도 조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나중에 혹시나 제가 리뷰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Bazzite OS까지 한번 해가지고 어떻게 구동이 되고 실행했을 때의 뭐 여러 가지 성능적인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같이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부분들의 뭐 이제 버튼이나 이런 것들도 다 나열이 돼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 제가 따로 그 공식 링크 아니면은 그냥 구글에서 GPD 검색하셔서 공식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있으니까요. 거기서 이렇게 오른쪽 버튼 크롬 기준인데 해가지고 한국어 번역을 누르시면 이렇게 한글로 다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크기나 뭐 이런 거는 steamdeck과 좀 비교를 했는데 사실 steamdeck과 비교할 건 아니죠. <laughs> 네, steamdeck과 비교할 건 아닌 것 같고, 희한하게도 스펙 비교들도 이렇게 해놨어요. steamdeck이랑 비교를 했어요. 제가 볼 때는 이게 GPD Win5랑 steamdeck이랑 <laughs> 비교한 거는 좀 아니다 싶거든요. 자, 그래서 요런 거는 좀 대략적으로 그냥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steamdeck이 상대가 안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스펙이고 뭐고 다 상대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냥 패스할 거고요. 자, 여기서 뭐 나머지 7인치에 120 주사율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쭉 내려다 보면은 여기 이제 CPU 간의 뭐 Geekbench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도 거의 Z13이라고 하면 이제 다들 유명하잖아요. 에이수스 제품. 그거랑 동급이다 보니까, 다만 이제 에이수스 Z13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제한이 걸려 있었거든요. 그 제한을 GPD Win5에서는 풀어준다, 뭐 약간 그런 제한이 따로 없다라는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뭐 나와 봐야 알긴 하겠지만 뭐 요런 부분들에 해서는 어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엔비디아 RTX 4060M 모바일을 능가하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성능적인 부분들은 지금까지 나온 UMPC 중엔 최고인 것 같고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300만 원 선이면 아유 그거면 게이밍 노트북 사지 데스크탑 사지 라는 부분이 이제는 저도 납득을 할 수 있는 가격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뭐 그거는 개인 차니까요. 뭐 사용하기 나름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더 아래로 내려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한번 참고하시면 되는 자료 같고, 나머지는 이제 밑에 게임들을 구동을 했을 때 뭐 평균 프레임이라든지 뭐 어떤 옵션으로 했을 때 나오는지들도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근데 너무 다 옛날 <laughs> 게임들이에요. 옛날 게임들이어서 솔직히 이걸 디테일하게 잘 살펴보면은 뭐 그렇게 생각보다 좋은 건 아닌데 라는 생각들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이제 프레임 평균을 보면은 뭐 보더랜드 3나 뭐 호라이즌 같은 경우도 뭐 98에서 93 뭐 이렇게 나오는데, 다들 여기 옵션을 좀 잘 보셔야 돼요. UMPC는 거의 대부분들이 낮음 옵션을 씁니다. 근데 높음 옵션임에도 100에서 60프레임 이상은 뽑아줍니다 라고 얘들이 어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셨을 때는 300만 원 선에 이제는 높음이랑 더 이상 그래픽 설정 타협은 없다, 난 이걸로 그냥 다 종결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가시는 게 맞긴 하죠. 네, 그래서 저도 지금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중고나라에도 지금 클로랑 나머지 정리할 것들 지금 UMPC 올려놨는데 그런 부분들도 정리되고, 저도 이제 준비하면서 저는 뭐 리뷰를 하는 입장이니까 또 다른 제품을 사서 또 리뷰를 해드리려고 준비 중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VRAM 96기가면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궁금합니다. 그리고 특히 발열 부분이 해결이 잘 됐다라고 지금 해외 리뷰들이 조금씩 뜨고 있는데 만져보지 않는 이상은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이렇게 작은 몸집에서 발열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잘 해결이 될까? throttling은 없을까? 라는 부분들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최대 4테라 2280 뭐 들어가는 부분들은 뭐 똑같으니까 차라리 조금 비용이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뭐 1테라 기본 사양 사셔가지고 뭐 삼성 990 프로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해가지고 어차피 SSD가 그렇게 좋은 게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뭐 렉사라든지 아니면 일반 중소기업 제품들이 들어갈 거라서 더 좋게, 더 훨씬 더 낮게 사용하실 분들은 조금 비싸더라도 요번에 제가 클로 3세대 설치했죠. 4테라 990 프로 삼성 거 50만원 정도 하긴 하는데 어차피 비싼 거 산 김에 제대로 쓰려면 비싼 거 좀 투자해줘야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패키지 구성은 요번에 독이랑 뭐 여러 가지 나오나 봐요. 이거 일단 미니 SSD는 뭐 가격이 공개가 안 돼가지고 얼마씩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좀 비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저렴하진 않겠죠? SD 카드도 아직까지도 뭐 1테라가 뭐 10얼마 하는 거 생각하면은 뭐 SSD 1테라 미니 한 20에서 30 정도 또 한다 그러면은 안정화될 때까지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뭐 부분들은 그냥 흔히 하는 이야기들 딱 보면은 뭐 정전식 조이스틱 뭐 홀 효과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하는데 요거 솔직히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이렇게 해서 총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GPD WIN5 같은 경우는 이제 10월 중으로 글로벌 버전이 나오고 26일인가 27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시기에 10월 중에 국내에서도 아마 예약을 받을 거고요. 중국에서도 판매가 바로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아마 중국에서 바로 본사를 통해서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저도 궁금한 거 못 참아서 일단은 갖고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하겠지만, 자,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요즘에 이제 대기업들이죠. 에이수스 ROG Ally 2, 그 다음에 레노버 리전고 2, 그 다음에 클로, MSI 클로 3 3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녀석보다 한 단계 낮은 브랜드의 스펙을 가지고 나오긴 하지만 장점은 국내 정식 발매니까 AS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된다는 거고, 최신 게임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도 아직까지 하기에는 충분해요. 그리고 가격대가 이제 안정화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됐다 보니까 뭐 한 150에서 200 안쪽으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고, 요 녀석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ayaneo 넥스트 2가 나올 거고 onexplayer 슈퍼 X가 나올 거고 같은 395로 나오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거의 300만 원대로 나올 게 뻔하니까 그 부분에서 가격적인 게 거의 두 배죠. 그래서 나는 성능을 선택하겠다, 가격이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다 정리하시고 395로 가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시고 난 지금도 충분히 좋고 괜찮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기업군의 G2 익스트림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로갈리2는 안 살 예정이고요. 클로 3세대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고 리전고 2 나오면 무조건 살 겁니다. 네, 그리고 395 모델들도 조금 고민을 해보고 ayaneo 넥스트 2를 갈지 onexplayer를 갈지 GPD로 갈지 좀 고민을 좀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제 지인분들도 같이 구매하실 거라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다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들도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브랜드를 좋아하는 게 다 틀려가지고 아마 다양한 브랜드를 다 가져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외장 배터리랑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 해가지고 패키지 구성이 되고 180W니까 뭐 전력 같은 거는 뭐 상관이 없을 텐데, 발열이 제일 조금 궁금합니다. 저는 요렇게 작은 기기에서 발열이 과연 잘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패키지 구성해가지고 또 판매를 한다고 해요. 요 독 같은 경우도 예전에 한번 제가 살짝 보여드렸었죠. 실물 그 공개되는 시연장에서 나오는 그 영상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같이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요런 모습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거치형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외장 그래픽카드 뭐 eGPU까지 해가지고 다 할 수 있고, 뭐 Bazzite랑 엮어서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본인들이 선택하셔서 패키지로 하시든 본체만 하시든 결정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GPD Win5는 어차피 10월에 나올 거니까 그때 제품을 가지고 오게 되면은 제가 또 여러 가지 사용을 해보고 냉정하게 그냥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저는 어차피 광고를 안 받으니까요. 거기서 선택을 편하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단 하나만 좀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저처럼 리뷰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서두르지 마세요. 네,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지금 가장 먼저 나오는 것들은 거의 프로토타입이고 초기 모델이기 때문에 불량에 걸릴 확률도 또 좀 높거든요. 저야 뭐 본사랑 이제 거래를 하니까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지만 일반인분들 기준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 절대 인디고나 일반 직구를 통해서는 사지 마세요. AS 안 됩니다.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되고, 뭐 저를 통해서는 뭐 도움을 요청하신다 그러면 도움을 드리긴 하겠지만 그것도 또 비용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드니까 애초에 직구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타오트코리아나 BGC나 뭐 이런 데서 판매를 하시게 되면은 AS를 해주시니까요. 1년 동안 그런 걸로 하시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리전고 2랑 그다음에 로갈리 2 요번에도 조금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그 부분들도 정리가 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